추석 잘 보내세요.
야, 유진이 전화 왔다. 유진아, 배터리 없었어? 아니, 나 지금 방송 켰거든, 유진아? 방송 나 지금 하고 있어. 그러니까 방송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통화를 하든지 하고, 일단 너 솔로 앨범 일단 열심히 해갖고, 준비하고 나중에 얘기하자. 알았어. 응. 어. 얘기해. 얘기해. 아니, 유튜브 방송 재구가 간다. 지금 방금 켰어. 봤어? <laughs> 야, 인사 좀 해주지, 와서. 안녕하세요 하지 그랬어. 한 번씩 봐줘. 아니, 인사하기 싫으면 눈팅이라도 해. 조심히 오고. 야, 여기 REF 성욱이 형도 출연했고, 주민 형도 여기 내 방에 스튜디오에 출연해갖고 다 방송해주고 가고, 너도 한번 출연해줘. 영준이도 출연했고, 영준이도 출연해갖고 같이 방송했어. 너도 한번 해줘, 나중에 유진아. 나중에 여유 되면은. 난 부담을 안 줄 테니까. 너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. 스피커폰으로 내가 할 테니까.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 한번 해. 자, 안녕하세요 해봐.
어, 안녕하세요.
유진이야, 유진, 안유진.
<laughs> 안녕하세요. 강화도 갔다가 지금 집에 가는 길이에요.
추석 잘 보내세요 그래.
추석 잘 보내세요.
<laughs>
좋아해, 재구 오빠.
안유진이 지금도 가수를 지금 현역이에요. 솔로 앨범 내고 있고 준비 또 하고 있습니다. 야, 유진아, 너 팬들도 한 번씩 나한테 들어와서 나 막 응원해주고 막 그래. 나 안유진 씨 팬이라고, 완전 찐팬이라고 그래서 나한테 너 팬이 되게 많아, 유진아.
당연하지, 당연하지, 당연하지. 항상 감사하고, 항상 감사하고, 겸손하게.
항상 되게 많다니까.
그럼. 그럼, 오빠.
그러니까 항상 파이팅 하고.
수제비 먹자. 우리 만나서 오빠네 동네에서.
알았어. 끊어.
그래, 오빠. 즐겁게 하고, 자고, 아침에 일어나서 약간 저기 하면 바로 밥 먹고.
알았어.
응, 오빠, 고마워, 항상.
끊어.
오빠, 나 무릎 걱정해서 고마워, 항상.
건강 잘 관리 잘하고.
알았어. <laughs>
리얼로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은 되게 행운인 거 어떻게 보면 맞죠? 예정된 게 아니라 즉흥적으로 전화가 와서 즉흥적으로 스피커폰을 한 거잖아요. 안유진 팬이 들으면 이거 환장 난리 나요 지금. 아니, 스페이스에이 안유진이 지금 목소리를 현재 목소리를 지금 들은 거예요 지금. 네, 어게인 있잖아요. 어게인.
스페이스의 그 수많은 명곡들 엄청나죠, 솔직히. 유진이가 스페이스에 고생 많이 했어요. 그러니까 이미 떠 있잖아요. 이미 떠 있고 이름이 있는 그룹을 또 책임감이 엄청 났을 거예요. 메인 보컬을 또 해야 되고 어린 나이에 처음에 들어왔을 때 엄청 고생 많이 했지. 진짜 행사 공연 뭐 엄청 다니고 막. <laughs> 좀 얘기 좀 해주세요. 조금만.
얘기. 걱정돼서 왔습니다. 목소리가 그냥 전 같지 않고 얼른 달려와야 될 것 같아서 좌석버스 타고 달려왔습니다.
고맙습니다. 와, 영광입니다, 진짜. 어게인 한번 듣겠습니다. 유진이에요. 이 목소리가 지금 전화 온 거예요. 추석 선물이네, 진짜. 추석 선물이다, 진짜. 안유진이가 추석 선물이야.
이건 어때요?
야, 똑같지? 전화 목소리가 똑같죠?
그냥 알고 지내는 편한 친구로 가끔씩 차도 마시며 슬픈 눈물 없이도 그대를 다시 보고 싶은데 아닌가요? 안 되겠죠.
노래를 잘 받아야 돼, 곡을. 아까 이런 노래 하나 받으면 대박인데, 진짜.
그대가
진짜. 이런 노래, 유진이가 이런 노래 하나 받아가지고, 어게인 2 같은, 맞죠? 느낌으로 해가지고 하면은. 아, 노래 아직도 살아있어요. 이거는 솔직히 유진이가, 야, 몇 번 불렀을까? 진짜 몇백 번은, 최소 몇백 번은 불렀을 거야. 유진이한테 이건 껌이지. 근데 솔직히 음역대가 쉬운 음역대는 아니야. 이게 쉬운 노래는 아니에요. 그 얘가 잘한다고 내가 생각을 한 게, 이 노래 듣잖아요? 그러면은 이 마디마디마다 감성이 다 들어가 있어.
돌아온다면 그래준다면
그리고 얘 나는 몰랐거든요. 그때 방송 같이 무대에 있으니까 나 몰랐는데, 그 최근에 내가 그 영상을 보고 놀란 게 얘가 연기를 했더만. 노래를 하면서 연기 표정으로 연기를 해. 사람들한테 관중들한테 이렇게도 하고 연기를 막 했더만. 그때가 엄청 어린 나이였는데 잘했던 거지. 나는 몰랐죠. 왜냐면 나는 이렇게 뒤에서 춤을 추고 이렇게 같이 무대에 있으니까 얘가 어떤 표정을 짓고 막 그런 걸 잘 모르잖아요.
편하게 웃어볼 수 있게 아니었나요? 안
옛날 컬러링?
기도했는데 그대가
쉬운 노래 아니야, 솔직히.
마지막
진짜 어려운 노래지.
이었기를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고음이 있다고 치면은 고음에서 그냥 막 지르는 게 아니잖아 지금. 근데 보통 사람들은 이제 이 음역대로 하면 막 질리게 된다고.
남아있겠죠. 돌아온다면
고음인데 감성이 다 들어가 있어, 감정이.
준다면 웃어줄 텐데
싸이월드.
괜찮은데
싸이월드 감성.
왜 이렇게 난 잘못한 일들만
야, 싸이월드. 그러니까 싸이월드 왜 다시 닫았냐? 살렸다가.
돌아온다면
My time is a bad girl.
그래준다면 지금 눈물을 감춰둘게요.
Yeah. 안유진이 방문했어요. 아, 재군이 20대라고 해도 믿겠다. 어우, 감사합니다. 완전 극찬인데요? 그 말이 안 되죠. 지금 방송 이거 카메라 조명 켜고 그래서 그래요 지금. 네. 듣기만 해도 좋다. 야, 20대. 푸학 크크크. 야, 나 이거 듣고 있다가 안유진님 오셔서 잊어버리자. 아, 이모티콘 보내고. 야, 나 이거 안유진이 이렇게 채팅 치는 거 처음 본다. <laughs> 야, 유진아 되게 이상하다. 어색하다. <laughs> 막 이모티콘 날리고 막 귀엽게 힘내 나야 무슨 이렇게 하는데 되게 유진이가 이렇게 하는 거 처음. 되게 특이하다.
그렇지. 잘하고 있어, 유진아. 나 되게 그런 거 좋아해. 막 이모티콘 하고, 나도 다른 데 채팅할 때 되게 귀엽게 얘기해. 앙! 막 이러고 막, 어. 되게 신기한데? 안유진이, <laughs> 어게인의 주인공 안유진이. 아, 저랑 뭐, 유진이 같은 경우는 항상 힘들 때 서로 전화해서 힘든 얘기도 하고, 그리고, 몰라, 다른 멤버보다 제일 많이 봐서 그런지, 친하죠. 유진이하고는 가장 친하죠, 멤버 중에. 유진이가 딴 데에서도 내 자랑 많이 해요. 아니, 유진이가 지금 들어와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, 진짜, 우하, 응, 선, 오빠, 선, 응. <laughs> 크하. <laughs> 나 얘 신기하다. 안유진이, 야, 처음 봐, 태어나서. 이 채팅을 치는 거 처음 봐요, 진짜로. 얘 채팅 치는 스타일 아니거든. <laughs> 아니, 방송을 아까 통화를 했는데, 방송을 봤었대요. 몇 번 봤었는데, 보다가 이제 나가고 이제 눈팅을 했나봐. 그 내가 그랬어요. 야, 한 번씩 들어와서 인사도 좀 해주고 그래. 시청자분들 좋아하지, 당연히. 야, 그리고 너 팬들 엄청 들어와. 스페이스 안유진 팬들. 안유진 완전 찐 팬들 있잖아요. 엄청 많아요. 5,000명 넘어. 그분들이 와서 나한테 날 다 좋아해. 왜냐면은 나랑 유진이가 나랑 제일 친한 걸 다 알아요, 사람들이. 팬들이. 그랬더니 이제 와서 지금 이렇게 채팅을 치는 거야, 처음으로. 되게 신기해, 나는. <laughs> 오빠, 크, 막 이렇게, 우와, 크하, 막 이렇게 이모티콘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처음, 야, 잘하는데? 유진아, 잘하는데? 그렇게 하면 돼, <laughs> 이거 웃기다, 얘. 유진아, 노래 신청 하나 해! 노래 신청곡. 유진이, 우리 안유진의 신청곡 하나 받겠습니다. 야, 유진아, 듣고 싶은 노래 하나 신청해봐. 안유진. 어게인 하지 마라. <laughs> 어게인 하지 마. 너가 너 입으로 하지 마. 알아서 사람들이 알아서 해줄 거야. 신나게 해야 돼, 방송은 원래. 왜?
날 모두 가지고 떠난 사랑 버리지 못할 기억 속에 간직한 그 사랑 가슴에
오늘 못 잔다? 안유진 진짜. <laughs> 야, 뭘 어떠냐? 야, 팬들, 여기 시청자분들 얼마나 지금 되게 좋을 거야, 아마.
나를 밝혀주네요.
되게 신기한 거야. 이런 느낌이구나.
왠지 내 길을 혼자 걷게 하는 그대가 정말 미워요.
아, 내가 딴 데 가서 영수방 가서 채팅 치면 약간 이런 느낌인가? <laughs> 나는 그런 거 없이 막 하는데, 그냥.
잊지 못할 아픈 사랑이 내 맘속 사랑이 날
뭐라고? 뭘 짐작해? 어? 불핑 안 틀어주면 나 간다. 아, 불핑? 아, 블랙핑크? 야, 뭐? 어떤 거? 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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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? 힙합인데? 오, 씨. 신났는데? 신났어. 게스트로요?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은 뭐. 나는 이제 권한이 없어요. 본인이 와야 되는데 나는 당장 지금이라도 왔으면 좋겠지.
지금 내가 걸어가는 거리 블랙핑크 4way 사거리 동서남북 사방으로 running 내 버킷리스트 싹 다 버려 널 당기는 것도 멀리 내쉬는 것도 제 멋대로 하는 bad girl.
<laughs> 얘 지금 노래밖에 안 들어와지. 아예 아예.
흔한 남들처럼 착한 척은 못하니까 착각하지 마.
이거 난리야.
쉽게 웃어주는 건 널 위한 거야. 아직은 잘 모르겠지. 원하는 테스트 난 불보듯이 뻔해. 안 나는 걸 원했다면 Hit you with that
진짜야? 오, 칭찬해줬다. 야, 유진이, 안유진이 칭찬해줬어. 감사합니다. 우리 안유진님 감사합니다. 신기하다. 안유진이가 채팅 치고 있어. 신기하다 진짜.
근데 왜 본인 노래를 싫어하나? 보통 본인 노래를 나는 좋아하거든요? 나는 누가 이제 내 노래 틀어주면 되게 감사하거든요? 쟤는 되게 싫어하는 것 같아. 예. 그래도 난 틉니다. 내가 좀 내 방송, 내 개인 방, 내 방송 내 맘대로 한다는데 누가 뭐라 그럴 거야. 스페이스A 유진이가 발라드 곡이 많아요. 스페이스A에. 사장님도 좋은 거지. 유진이가 그룹의 메인 보컬이긴 해도 얘 혼자의 솔로 발라드 곡이 좋은 거지. 그러니까 스페이스A 곡에 넣은 거지. 정규 앨범에. 스페이스A 3집에 바램이라는 노래 있어요. 바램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발라드. 유진이가 발라드 부른 노래 중에 제일 좋아하지. 뭘 조금만 살살. 유진님 광팬이 계셨었는데 요즘 안 오시네요. 오늘 오셨으면 엄청 좋아하셨을 거라. 그러니까 밤소리님이 오늘 왔어야지.
두 번 다시는 널 만나고 싶지 않아. 어차피 또다시 넌 나는 거니까. 차라리 내가 없이도 행복한 널 보여줘. 정말 위한다면 제발 찾지 마.
노사연 바램. 그러니까 밤소리님이 안 와갖고 진짜 왔으면 대박이었을 텐데 지금. 엄청 좋아하실걸. 쟤 되게 합방이라고 그렇게 하면 되게 이미지를 안 좋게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, 유진이가. 저번에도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게 그렇게 안 좋은 이미지가 요즘에 유튜브 합방하는, 그러니까 합방이라고 하지. 게스트 출연이지, 게스트 출연. 나는.
두 번 다시는 널 만나고 싶지 않아. 어차피 또다시 넌 나는 거니까.
야하대. <laughs> 합방이라는 말 자체가 야하대. 그러니까 아예 몰라, 얘가. 그래서 그래. <laughs> 아, 그냥 이렇게 생각한 거야. 아, 합방. 아, 합방. 합방 야하대. <laughs> 합방 야하대. <laughs> 몰라서 그래, 몰라서.
<laughs> 그래. 그러니까 너랑 나랑 둘이서 같이 이제 얘기하는 거야, 이렇게. 편하게. 그러니까 유진이가 이제 들어오면 이제 그 특별 출연, 이제 특별 출연. 게스트 완전, 와, 대박이지. 근데 얘 싫어하는 것 같아. 아, 노래 잘 나왔다. 이 노래 좋아. 잠깐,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 <laughs> 뭐 해놔야지. <laughs>
언제라도 난 너에게 달려갔어. 나의 마음과 너의 마음이 같을 거라 믿었어. 그냥 한없이 사라지는 널 이해하지 못한 날 한마디로 넌 아프게 했어.
아, 뭐야, 나 껐어, 지금까지. 죄송합니다. 아, 나 몰랐네. <laughs> 뭐라 그러는 거야. 아, 나 진짜. 흥분했네, 흥분했어. 이제 들리죠, 이제. 그리고 스페이스에이 노래가 더 좋아 보인다. 더 좋게 들려요, 맞죠? 좀 약간 그런 거 있지 않아요? 유진이가 딱 들어와 있으니까 존재감이 어마어마하다. 안유진 존재감이 엄청나다, 솔직히. 인정할 거 인정해야 돼. 야, 유진아, 좋다. 네가 와서 이렇게 왕성하게 활동해주니까 되게 신기하다. <laughs> 되게 신기해.
덕분에 저도 오늘 예, 스타가 이렇게 오셔가지고 저도 이렇게 즐겁게 방송했습니다. 오늘 월수금 제가 이렇게 하잖아요. 월수금 방송합니다. 제가 9시에서 10시에 키니까 감사합니다. 다 같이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오늘 아주 뜻깊은 날이었어요. 맞죠? 유진이도 한 번씩 놀러 온다고 하니까 예, 오면은 되게 많이 반겨주시고 소문 좀 내주시고 제 방송을 하고 있는지 지금 노출이 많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친구라든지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분들 그런 사람들한테 좀 들어오라고 좀 억지로라도 좀 끌고 오세요. <laughs> 예, 제가 방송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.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방송하겠습니다. 예, 편안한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빠염!